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8원이요, 5원이요, 6원이요, 1원이요, 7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2원이요, 7원이요, 1원이요, 9원이요, 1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여, 5원이여, 1원이여, 4원이여, 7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7원이여, 4원이여, 8원이여, 1원이여, 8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8원이여, 4원이여, 7원이여, 1원이여, 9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2원이어, 9원이어, 8원이어, 1원이어, 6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7원이어, 5원이어, 7원이어, 1원이어, 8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이여, 8원이여, 1원이여, 9원이여, 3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여, 1원이여, 9원이여, 2원이여, 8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5원이여, 4원이여, 1원이여, 사원이여, 유권이면, 수고하셨습니다.